자, 여기는 작년에 재미를 많이 봤던 삼신상지입니다. 지금 물이 한 4분의 1이라 해야 되겠나? 어쨌든 저 왜가리가 물속에 걸어 다닐 정도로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저 중간에 왜가리 보이시죠? 딱 저 허벅지까지 오네요. 왜가리 허벅지까지. 자, 이제 여기가 모내기를 하기 위해 못자리에 물을 채우려면은 이제 삼신지에서 물을 뺍니다. 빼면은 여기에 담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는 상류 유입구가 물이 평상시에 비가 아무리 와도 물이 들어오지 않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고 이런 거에 상관없이 삼신지에서 물을 빼야지만 이제 이쪽으로 물이 차게 됩니다. 지금 저기 보시면은 물대롱 밑에까지 물이 빠졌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일부러 뺀 것 같진 않고 자연 배수가 겨울 내내 조금씩 조금씩 되다 보니까 지금 물이 이만큼 빠진 것 같은데, 이게 물이 차기 시작하면은 고기가 이제 대박 터지는 겁니다. 작년 기준으로 제가 4월 한 20일쯤이었나, 그때 손님 보고 가라 하니까 안 가고 안 가고 해서 제가 들어와서 여기 첫 번째 자리에서 4자하고 월척 한 12마리인가 14마리 잡았죠. 처음에 이제 이런 환경을 보고 이제 제가 이래 손님을 보내보면은 야, 거기 물 다 빠졌는데 무슨 고기 있노 하면서 이러신 분들 한두 분 계시는데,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죠. 이런 곳에 물 차면은 대박 터집니다, 진짜. 여기는 연밭이라서 훌치기, 그물질 이런 것들을 아예 못합니다. 그 많은 붕어 자원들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지금 밑에 뻘 속에 은신을 하고 있다가 물이 차기만을 기다렸다가 그 허기진 배들을 채우려고 막 먹습니다. 막 먹어 진짜. 네, 그러다 보니까 물 차기를 기다리고 있는 붕어들을 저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 물 차면 제가 뭐 따로 유튜브에 올리진 않을 겁니다. 사람들 쏠림 현상도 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고기가 잘 나올 때는 유튜브에 업로드를 안 할 겁니다. 그때는 매장에 방문하시는 손님들 한해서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계속 정보를 얻으시려면은 저희 매장을 한 번씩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 제가 조황 나오는 것을 왜 못 올리냐 하면은 말 그대로 유튜브가 하루에 조회수가 뭐 5,000명, 3,000명 이래 보는데 그 중에 10%만 낚시하러 와도 200명, 300명이 오게 됩니다.
그만큼 위험합니다. 정말. 제가 저수지 하나 진짜 저 유튜브에 잘못 올렸다가 만약에 파괴돼 버리면은 저는 진짜 이 청도권에서 장사를 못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소개해주고 한두 명씩, 저수지에 한두 명, 뭐 많이 앉을 수 있는 곳은 한 세네 명씩 요렇게 제가 골라서 보내드리는데, 만약에 이 공개를 막 여기에 조황이 대박 났습니다 이래 가지고 유튜브에 공개해 버리면은 말 그대로 이제 뭐 다 오죠. 아무나 다 와가지고 막 낚싯대 피고 중간중간에 끼어들고, 낚시하는 사람 또 스트레스 받고, 자리 없어 가지고 삐집고 들어간 사람 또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자제를 하는 편입니다. 저도 돈 벌려면은 막 꼴려 가지고 막 조황 대박 났다 하고 막 사람들을 불러 모으면은 저야 돈은 조금 벌겠죠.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죠. 오래 장사를 해야 되고 저수지도 보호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직설적인 조황이 있는 곳은 제가 올려드리지 못합니다. 네, 그래도 어느 정도 시기가 다가온다는 저수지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 저수지 물 찰 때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뭐 이렇게 저수지를 매번 손님들이 다 둘러보지 못하니까 저희가 둘러보고 있으니까 뭐 언제든지 그 시기에 맞게 조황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고기는 있죠. 지금 요 연대 살살 건드리네요. 중간에. 예, 저거는 고기입니다. 고기는 분명히 있으니까 물 차면은 대박 터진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자, 여기는 내지라고 하는 저수지입니다. 뭐 제 촬영 영상이나 이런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어딘지 아실 것 같은데, 저의 냉장고 포인트이기도 한 곳입니다. 올 때마다 그래도 월척 몇 마리와 거의 뭐 한 4자급 되는 것들을 한두 마리 낚을 수 있는 곳인데, 지금 봐서는 물색이 굉장히 맑네요. 물색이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예, 물색이 굉장히 맑습니다. 어제 지금 기온이 1도까지 떨어졌어. 그래서 그런지 물색이 상당히 맑은데, 좋은 점은 지난해보다 말풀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표층에 대인 게 말풀입니다. 벌써 말풀이 수면에 이렇게 되어서, 예, 어느 정도 자랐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이렇게 말풀이 수면에 대해서 좋은 가리막 역할을 한다는 거고, 단점은 물색입니다. 근데 이 시기 때부터는 물색은 상관 안 합니다. 이제부터는 저 수초 여건이나 그리고 시기적으로 어디든 다 될 때가 됐으니까 물색은 무시하고 낚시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제가 이곳에서 낚시할 때, 고기 잡을 때 좀 스킬이 필요한데요. 자, 일단 여기는 입질이 급합니다. 입질이 급하고 뭐 바닥 낚시에 깔끔하게 올리질 않습니다. 찌를 뭐 눕는 놈도 있지만은 어쨌든 입질이 순식간에 팍 들어오고 바로 끝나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목줄을 길게 해서 변형 채비를 좀 쓰시는 게 나아요. 옥내림처럼 그렇게 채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바닥 낚시에 목줄 길게 해서 찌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챔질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나무 모양이 지금 예전하고 조금 틀린데, 예전에는 저 나무 밑으로 찌를 집어 넣어야 되거든요. 요 밑에 나무가 보이시죠? 버드나무 밑에, 요 밑에까지 채비를 집어 넣어야지 입질이 잘 들어옵니다. 지금은 좀 형태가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저 나무 밑으로 찌를 세울 수가 있었어요. 그때는 앞치기에서는 절대 그 밑으로 찌를 못 넣고요. 스윙을 하되 옆으로 스윙해서 밑으로 집어 넣어야 됩니다. 아주 예전에 보면은 왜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잘하는 스킬, 이제 뭐 맨홀 뚜껑, 맨홀 쪽으로 뭐 채비를 집어 넣는다든지 그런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 스킬만 잘 구사하시면은 저 나무 밑에 찌만 세우면 100% 입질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은 나무 밑에 넣기가 상당히 어렵게 돼 있네요. 나무가 거의 수면에 되어 있어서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스킬들, 현장에 적응해서 이제 제가 해보니까 그런 스킬들이 있으면은 쉽게 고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작년보다 또 다른 것은 원래 청태가 좀 많네요. 보면 청태가 좀 많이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에 나무 쪽에 채비를 넣어도 청태에 묻힐 확률도 좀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말풀이 자라고 나면은 한번 해볼 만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지금 여기서 굳이 나무 쪽에 안 붙이고 여기 말풀 있는 띠, 말풀 띠로 요 대편성을 해도 고기가 나옵니다. 옛날에 말풀 있을 때 해보니까 말풀 띠로 대편성을 하셔도 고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하기 쉽겠습니다. 들어오실 분은 참조하시고, 주차는 저기 도로변에 바짝 붙여 대시거나 아니면 언덕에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밑에, 여기도 한 두세 대 될 수 있습니다. 참조하시고, 동네 차량 통행에 지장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뭐 쓰레기 한 점 없이 깨끗하니까 쓰레기도 절대 버리지 마시고 가게로 갖다 주시기 바랍니다. 포인트는 요 자리, 1번 자리하고 저 반대편 벼락 맞은 나무가 있는 자리, 지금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벼락 맞은 자리, 그리고 이렇게 말풀이 자랐을 때는 뚜개도 잘 됩니다. 뚜개도 잘 되니까 뚜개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여기는 중리지, 내비명 당지 라고 하는 곳인데, 이곳 작년에 물 빠졌을 때 월척급들 많이 잡았던 곳인데 지금 작년에 제 잡았던 수심하고 비슷하네요. 비슷한데 지금 온지 한 10분 다 돼 가는데 고기의 움직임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물이 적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어제 너무 추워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물이 차기를 기다렸다가 이제 고기 움직이면 한번 낚시해 볼 만할 것 같은데, 지금쯤에 지형도 한번 체크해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무너미 포인트, 주차한 곳 여기가 무너미 포인트. 작년에 공사를 약간 해서 흙을 긁어놨죠. 예, 이쪽이고, 여기가 물 들어오는 물유입구 자리, 그리고 여가 청석 있는 자리, 예, 밭쪽에 자리고, 그리고 최상류, 그리고 반대편은 급심입니다. 완전 최상류이긴 하지만 급심이고, 예전에 요 나무 옆에 누가 한 분이 낚시해서 오자 한 마리 걸어 가지고, 예, 오자 한 마리 잡아냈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블루길터이고, 악성입니다. 악성. 그러니까 미끼는 겉보리 외에는 좀 힘들어요. 블루길 안 덤빌 때는 옥수수 쓰시면 되는데 블루길 덤비면은 겉보리만 먹힙니다. 근데 겉보리를 의외로 잘 먹습니다. 두 알씩 세 알씩 끼우면은 겉보리를 잘 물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물이 아직 덜 차서 그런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고기가 노는 장면이 목격이 되지를 않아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낚시해도 별 볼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참 공기 좋죠. 산 멀리까지, 예, 가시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길게 보입니다. 예. 이런 날 뭐 큰 부담 없이 이제 맑은 공기 마시러 청도권 방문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공기가 무척 무척 참네요. 주말꾼들 참 서럽습니다. 평일날 날씨 좋다가 주말만 되면 비가 오거나 바람 불거나 춥거나 참 서럽네요. 주말꾼들. 장사꾼도 서럽습니다. <laughs> 자, 이상 당지였습니다.